안녕하세요. 미추홀 모터스 대표 장일권입니다. 저희는 오늘 차 두 대를 설명하기 전에 저희 미추홀 모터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미추홀 모터스는 제가 직접 매입을 하고, 이게 제가 직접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판매를 하고, 저희 김미연 이사님이 영상이나 실시간을 찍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미추홀 모터스는 뭐 아시는 분, 구독자분은 다 아시겠지만 저희는 삼 일 반품을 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것이 뭐냐면 예약금 오십만 원 받고 어, 댁으로 보내드리죠. 집 앞까지 배송을 해드립니다. 구독자님이 탁송비하고 주유비를 내시고 삼 일 동안 운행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 점검도 받아보시고 가까운 뭐 공업사나 카센터도 가보시고 백 킬로미터, 그러니까 백 킬로미터 안에서 주행도 좀 해보시고 해갖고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제가 삼 일 후에 다시 전화를 드립니다. 그러면 뭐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그 삼 일 후에 잔금을 보내주시면 되고, 아, 차, 차량이 마음에 안 듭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다시 저희한테 반납을 하시면 됩니다. 어, 반납하실 때 똑같아요. 뭐 탁송비하고 주유비는 고객님이 부담하시고, 그럼 저희가 차를 인수받아서 확인을 하고, 그리고 다시 예약금 오십만 원 받은 거 다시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런 삼 일 반품 제도도 있고, 저희는 또 보증연장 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 중고차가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증을 하고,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어, 삼 개월에 오천 킬로미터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엔진 미션에 대한 부분이에요. 소모품은 절대 아닙니다. 저희가 신차가 아니기 때문에 소모품은 <laughs> 보증을 못 해드려요. 그러니까 엔진 미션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삼 개월에 오천 킬로미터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저희 영상을 보면 더보기란이 있어요. 더보기란 이렇게 보시면, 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랑, 어, 블로그 개설을 한 그 주소들이 있어요. 거기 들어가셔갖고, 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많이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개인정보 때문에 뭐 전화번호 노출되기가 불편하고 아니면 간단하게 뭐 좀 물어보려고 하신다 하시면, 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문의하셔도 되고, 그걸 통해서 뭐 본인은 이런 차를 원하고 금액대는 이런 금액대를 원한다, 원한다고 말씀하시면 저희가 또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블로그 개설도 했으니까 거기 들어 그 카카오 오픈 채팅방 밑에 보면 저희 블로그 또 사이트 주소가 있습니다. 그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저희가 갖고 있는 차량을 계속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저희 차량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차 두 대 갖고 왔는데 할인 방송이에요. 어, 요즘에 전쟁이 났어요. 러시아. 아주 가슴이 아픕니다. 경유값이 휘발유값이 더 비싸요. 차가 안 나갑니다. 경유차가. 지금 그래서 거의 뭐 저희가 영상 찍었던 것보다 한 백만 원 이상 손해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것이 백육십만 원, 그러니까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백육십만, 백삼십만 원 정도 손해를 보고, 스포티지가 한 백이삼십만 원 손해를 봅니다. 너무 안 빠져요, 경유차가. 그러니까 기회는 요때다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경유는, 경유값은 언제든지, 언제는 내려갑니다. 근데 저희는 계속 차를 오래 갖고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회전을 해서 그 돈으로 따, 또 다른 차를 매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래 회전을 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손해를 보면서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 이번 기회가 참 좋은 기회입니다. 뭐 저희가 영상 보시면 아실 겁니다. 어, 차량 금액에 할인 그 방송된 금액이 어마어마하게 싸니까 오늘 한번 뭐 영상을 보시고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일팔삼삼 육사칠사 전화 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올 뉴 투싼입니다. 올 뉴 투싼 이 점 영입니다. 최초 등록일이 이천십칠 년 유월입니다. 이천십팔 년형이고 실키로수가 칠만 팔천입니다. 십칠 년식이니까 팔, 구, 십, 십일, 십이. 어, 이거 엔진 미션이 지났네. 에이에스 기간이 오 년에 십만, 십만인데 칠만 팔천사백 킬로미터입니다. 실키로수가. 어, 이거는 본넷하고 라지에다 서포트 있죠? 요 라지에다. 그러니까 요, 이렇게 박으신 것 같아요. 라지에 서포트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 요것도 저희가 천삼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게 저희가 영상을 천사백구십만 원에 올렸다가 또 눈물의 세일 마이너스죠. 적자를 보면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 어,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바로 일팔삼삼 육사칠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담해 드리고 바로 집 앞까지 배송을 해 드립니다. 어, 또 올 뉴 투싼은 상, 천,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게 이게 일 점 육이 있고 이 점 영인데 일 점 육이 그 엔진이랑 미션, 엔진에 참 하자가 많아서 전 일 점 육을 거의 매입을 안 했습니다. 한번 매입했다가 한번 혼난 적이 있어갖고 이 점 영을 매입한 동기고요. 이건 저 경매로 받았습니다. 롯데에서 경매로 받았죠. 어, 롯데에서 경매로 받은 차량입니다. 아, 자, 이제 설명을, 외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전방의 앞유리에 도장 썬팅 상태 우수하고 돌트임이나 깨짐 없음 깔끔합니다. 자, 쭉 보시면 본넷도 도장 상태 우수하고 라지에다도 그릴, 라지에다 그릴도 물때 없이 깔끔합니다. 아무래도 이천십칠 년식 키로수가 칠만 팔천밖에 안 되다 보니까 외관 상태가 상당히 우수합니다. 음, 여기 라이트, 저, 라이트 양쪽 라이트도 물때 없이 뭐 돌트임 없이 아주 깔끔하죠. 어, 예전에 김희연 이사님이 이거 타고 다니셨어요. 투싼. 예, 아반떼 타시다가 이 투싼 사, 투싼 신차 사시면서 아주 좋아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런 차입니다. 투싼이 근데 아주 좋아요. 연비도 잘 나오고 이 공식 연비가 한 십삼 킬로미터 나오는데 고속 주행에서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제가 같이 타보니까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차량으로 유명하죠. 자, 앞에 범퍼도 상당히 도장 상태가 우수합니다. 보시면 여기에 돌팀도 없어요. 이게 이쪽에 돌팀이 많으면 좀 고속주행도 많이 한 차인데 원체 고속주행이 도로주행을 안 한 차라는 걸 확인이 가능합니다. 범퍼와 휀다의 단차 없이 깔끔하고요. 자, 휠 상태도 우수합니다. 타이어도 상태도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가 금호 타이어, 네 짝 다 금호 타이어고 앞뒤를 바꾼 것 같은데? 그러네. 앞뒤를 차주가 교체를 하셨습니다. 뒤에는 겨울에 한번 교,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앞에는 한 팔십 퍼센트 남았는데 제가 지금 뒷타이어, 왜냐면 이럴 수가 없거든요. 하고 제가 뒷타이어를 확인을 해봤더니 뒷타이어가 한, 한 사, 오십 퍼센트 정도. 뒷타이어는 겨울에 그 교환을 하셔야 돼요.
제가 그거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운전석 쪽 사이드미러도 깨진 거 없이 깔끔합니다. 운전석 쪽 썬팅 상태도 이게 도장 상태 우수하고, 자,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운전석 쪽 보조 상태 썬팅 상태 우수하고요. 도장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쫙 이렇게 뒤에서 보면 음, 문콕이나 도장 상태 붓터치 없이 깔끔합니다. 단 한 가지 여기 이거 문콕에 여기 살짝 음, 여기 여기 두 군데 찍힌 거 눈에 보입니다. 이걸 왜 굳이 다 설명을 해드리냐면 고객님들 성향이 다 틀리세요. 뭐 굳이 다 그런 걸 설명하냐고 말씀드리는 고객이 있는 반면 왜 그런 걸 왜 굳이 다 설명 안 해갖고 기분 나쁘게 하냐는 손님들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일반적으로 다 소개를 해드려요. 그러니 한번 그런 거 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이 점 영 스타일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형식이죠. 자, 가죽 시트 상태 상당히 양호합니다. 오토 스탑 기능 있고요. 자, 드라이빙 모드 기능이 있습니다. 핸들 열선은 없고요. 전동 시트 아닙니다. 뒷좌석입니다. 어, 스포티지하고 기아는 스포티지고 현대는 사, 투싼이죠. 같은, 같은 금액대죠. 이것이 신차가가 이천사백이십입니다. 이천사백이십이고 저희가 판매 금액은 천삼백삼십입니다. 키로수가 원체 작다 보니까 키로수가 원체 작다 보니까 시트 사용감 절대 없습니다. 이게 보시면 신차를 갖고 왔을 때 그 당시에 그대로 시트 컨디션을 관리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닥도 마찬가지, 매트도 마찬가지로 사용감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도 스포티지 타보고 투싼 타봤는데 투싼이 조금 더 실내가 폭은 비슷한데 실내가 약간 좀 더 긴 것 같아요. 느낌상 그렇습니다. 천장도 사용감 없이 뜯긴 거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자, 뒤 휀다입니다. 뒤 휀다와 범퍼의 단차 없이 깔끔하죠. 뒷바퀴도 휠 스크래치가 여기 요거요, 스크래치 여기 살짝 보입니다. 뒷타이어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오십 퍼센트 남으셨는데 겨울에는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뒷모델입니다. 뒤에 썬팅 상태 양호합니다. 썬팅 상태 양호하고 뒷대로등도 깨진 거 없이 양쪽 다 깔끔합니다. 자, 이 점 영 있고 도장 상태도 우수하고 뒷범버 뒤에 후방 하나, 둘, 셋, 네 개 있습니다. 여기가 이게 색깔이 바랬어요. 어, 요거 참, 그러니까 이걸 도장을 할까 하는데 이 플라스틱 제품이라고 도장하기도 뭐해서 저 그냥 내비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참고하면 됩니다. 요거 이렇게 이렇게 이게 여, 제가 봤을 때 뒤에 한번 이렇게 충격 가하셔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도장을 할까 하다가 플라스틱 제품이어갖고 도장하기도 뭐하고 도장을 안 했거든요. 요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근데 뭐 범퍼나 트렁크의 도장 상태는 우수합니다. 자, 트렁크입니다. 자, 트렁크에 전에도 저희가 영상을 보신 적이 있죠. 타이어 바람 빠졌을 때 있는 거. 그, 이 연식부터 보조 타이어가 없습니다. 연비를 높이기 위해서 공차를, 공차 키로수를 줄이기 위해서 이제 보조 타이어가 없습니다. 자, 트렁크 양 사이드 쪽에 사용감은 없고 이 바닥 쪽에 사용감은 좀 있습니다. 요것이 이게 이제 각진 데가 있으면 여기에 이제 문콕들이 많이 나거든요. 문콕이 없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손잡이가 튀어나온 손잡이에도 그렇죠. 손잡이에도 마찬가지인데 문콕 테러가 없습니다. 도장 상태는 깔끔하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야, 이건 좀 더 붓칠을 하면 괜찮은데 이거 붓칠이 아무튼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만큼 이만큼 문 여시다가 저희가 붓칠을 해드릴게요. 양쪽 다. 이거 붓칠하면 티가 안 나는데 티가 나다는 건 좀 지저분한데 이걸 왜 일을 저렇게 했을까라는 생각이 드네. 보조석 쪽 뒷시트 뒷자리에도 사용감이 없이 깔끔한데 여기에 뭐가 살짝 하나 보였었어요. 화이트 같은 거 느낌이 들어요. 제가 봤을 때는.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운전 보조석 앞에 여기 도장, 이 문콕, 요거 문콕 한 거 보이시죠? 요거 이만큼 문콕 참고하시면 됩니다. 전동 시트 아닙니다. 전동 시트 아니고요. 자, 시트 사용감 없습니다. 시트 사용감은 없고 아직 숨이 살아있고 대시보드도 깔끔하고, 자, 운전석 쪽 사이드미러도 깨진 거 없이 깔끔합니다. 어, 휀다와 운전석 쪽 휀다와 범퍼와의 단차도 없이 깔끔하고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외관이 제가 외관을 계속 다 한번 이렇게 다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 외관 상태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쪽에 문콕 있는 거 그거 덧칠한 거 외에는 도장 상태가 썬팅 상태나 전반적으로 아주 우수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천삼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올 뉴 투싼 이 점 영 스타일이고 이륜입니다. 요거 십칠 년 유월이고 십팔 년형이죠. 실키로수가 칠만 팔천사백 킬로미터라는 거. 요거 저거 겨-, 저희가 롯데, 롯데에서 경매로 받아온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이천사백이십이고 저희가 천삼백삼십만 원. 아, 저 저번에 천사백구십만 원에 방송했던 차량입니다. 한 백육십만 원 디씨에서 판매하는데, 어, 스포티지하고 두 개 다 저희한테 저한테 좀 많은 손해를 입혔죠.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판매를 한 다음에 그동안 다시 또 이익금을 창출하는 게 낫지, 계속 요즘에 경유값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판매가 안 돼서 저희가 아주 최저가로, 어, 아마 제가 자부, 자부하고인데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최저가입니다. 네, 올 뉴 투싼입니다. 올 뉴 투싼 이 점 영이죠. 십칠 년 유월에 최초 등록된 올 뉴 투싼 이 점 영 스타일입니다. 자, 이게 등급이 스타일인 만큼 화려한 옵션은 없습니다. 아까 스포티지처럼 뭐 스마트 키나 정품 내비나 뭐 통풍 시트 그런 건 없습니다. 그 대신 최고의 장점은 키로수가 짧다는 거죠. 요게 실키로수가 키는, 자, 자, 키는 두 개 있습니다. 실키로수가 칠만 팔천사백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칠만 팔천사백십사 킬로미터고 이천십육 년이니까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육 년 됐죠. 칠, 팔, 아, 이천십칠 년씩은 팔, 구, 십, 십일, 십이, 오 년 됐는데 만 팔천이면 거의 만 천 킬로미터씩 일 년에 만 이천, 만 삼천이구나. 만 삼, 사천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대시보드에도 사용감 없습니다. 그다음에 말씀드렸듯이 하이패스 룸미러 아닌 일반 룸미러입니다. 이게 보니까 여기 스티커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여성분이 운전한 것 같아요. 애기 스티커 있는 거 보니까. 자, 여기 이제 어. 예, 오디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쭉 내려가도 사용감이 없습니다. 사용감 없이 깔끔하고, 자, 이쪽에 오토 스탑 기능 있죠. 드라이빙 모드 있고요. 그래도 기본적인 건 있네요. 쭉 보면은, 자, 보면은 블랙박스, 배가, 그리고 만 여성분이 운전한 거 맞네. 글씨 보니까 여성분이 있네요. 사용설명서 보이시고요. 어, 거의 사용감은 없습니다. 이 키로수가 언제 짧, 뭐 키로수도 짧고 아무래도 저희가 경매장에서 받은 뭐 용도에 있는 차량을 하더라도 차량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핸들 사용감도 없고 핸들 버튼 그대로 벗겨짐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걸 천삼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이천십칠 년 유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형이고 요거 이천사백이십입니다. 신차가가. 자, 중립 후방 센서 보이시죠? 후방, 아, 후방 중립 드라이버. 자, 튕김이 없이 깔끔합니다. 악셀에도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음, 이것도 상당히 엔진 소리도 양호하고 우수하고, 아, 저희가 악셀을 밟고 뛰었는데도 흔들림 없이 게이지가 아주 안정적으로 잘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해서 그 영상을 한번 찍었죠. 근데 오늘 천삼백삼십만 원에 마이, 그 마이 디씨 백육십만 원 디씨를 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간혹 뭐 구독자분들이 그렇습니다. 아니, 그 마진을 뭐 몇, 백, 백 몇십만 원씩 남기는 거냐. 근데 백 몇십만 원이 아니고 제가 한 백, 이게 백만 원 정도, 백삼십, 이삼십만 원 정도 마-, 적자입니다. 손해를 보고 있는 차량이에요. 저희가 뭐 영상을 찍을 때 시세를 다 확인하고 찍습니다. 영상을 올리고. 비싸게 영상을 찍으면은 구독자분들이 영상을 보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에 맞춰갖고 그 차도 매입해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아무튼 요즘에 그 전쟁 때문에 경유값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판매가 안 돼서 저희가, 어, 손해를 보면서도 디씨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사용감이 없는 차량이에요. 천장도 그렇고 담배 흡연 차량은 아닌 것 같습니다. 보면 여기에 굳이 뭐 담배빵 같은 게 있는데 흡연 차량은 아닌 것 같아요. 여성분이 운전했던 것 같습니다. 보편적으로 보면. 예, 이 차량 저희가 천삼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투싼 이 점 영이고요. 가성비가 좋은 차로 유명하죠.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일팔삼삼 육사칠사로 전화 주십시오. 어, 스포티지하고 투싼입니다. 이거 저희가 할인 방송을 하고 있고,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전국 최저가입니다. 어, 마음에 드신 분은 생각하지 마시고 일팔삼삼 육사칠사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일단 차 받아보시고 차 운행해 보셔도 되니까 편안하게 부담감 갖지 마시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은 일팔삼삼 육사칠사로 전화 주시고요. 요거 저희가 이제 원래 영상을 도로, 뭐 도로주행이나 하부 영상을 띄웁니다. 근데 저희 영상을 있기, 있기 때문에 도로주행이나 하부 영상은 띄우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채널에 들어오시면은 저희 차량이 다 있으니까 하부 영상이나 엔, 뭐 엔진룸이나 그런 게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그걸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뭐 도로주행이나 하부를 안 띄우고 가격대, 가격에 이렇고 디씨를 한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두 대를 갖고 나온 겁니다. 이게 스포티지가 이천십사 년식입니다. 십이만 육천, 이천십칠 년식에 칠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두 개 다 저희가 방송하실 때보다 한 백칠십만 원, 백육십만 원씩 마이너스에서 방송하는 차량이니까 스포티지는 판매 가격이 천칠만 원, 천칠십만 원입니다. 뒤 트렁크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 실키로수는 십이만 육천입니다. 소유자 변경 이 회에 있는 차량이고 올 뉴 투싼 일 위입니다. 요거는 십칠 년 유월 최초 등록된 십팔 년형 차량이고 저희가 경매장에서 받아온 차량입니다. 요거는 단순 교환, 본네트하고 라지에타 서포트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천삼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천사백구십만 원에 영상을 찍었던 차량입니다. 저희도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이렇게까지 많은 디씨를 내서 판매를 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저희는 뭐 최저 마진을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거의 회전율로 가고 있는데 원체 경유값이 폭등하다 보니까는 예전 같지가 않아서 저희가 손해를 보면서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경유차 뭐 에스유브이나 아니면 캠핑카로는 적당한 것 같습니다. 요 기회, 요번 기회를 기회로 삼아 차량을 구입하시면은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을 구입하실 것 같습니다. 요 차, 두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일팔삼삼 육사칠사 전화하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미추홀 모터스 대표 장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